어.
사람한테는 뭐든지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 어떤 모든 그래프들이 올라가면 내려오기 마련이야. 꼭대기도 찍으면 또 다시 내려와야 되는 거. 산의 정상에 올라가면 우리 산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 응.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어느 타이밍에 올라갔다고 보여요. 띠별 운세 보기 전에 잠깐 삼재풀이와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소띠분들, 소띠분들이 점점 회복세이긴 하더라고요.
네. 음.
문자 오는 양이 달라졌어요.
음. 음. 소띠가 올해까지 삼재인 거잖아.
네.
그 영상 찍을 때 내가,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뭐 준비라고 하는 게 아니라서 잘 기억을 안 나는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기억이 조금씩 나. 어, 지난 영상에도 그랬지만 소띠분들은 그래도 괜찮다. 삼재지만 삼십 대 소띠분들 특히나 을축생 소띠분들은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을축생 소띠분들은 내가 뭔가 하나를 포기하고 내가 욕심을 좀 덜어냈던 것도 있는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하나를 두 개를 다 가지고 가기보다는 내가 하나를 포기하고 하나만 가지고 가자 이런 마음. 그로 인해서 좋아졌어. 욕심을 버렸더니 받는 게 더 많아졌지. 커졌지. 복이.
아, 비어있는 공간에 들어간 거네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원래 하나를 버리면 하나가 또 생기기 마련이야. 올해는 되게 타이밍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을축생들이 판단, 이 어떤 양갈래에서 판단도 굉장히 좋았고 내년까지, 내년에는 아마 더 지금 그 판단으로 인해서 더 좋아질 걸로는 보여. 을축생 소띠들은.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또 소띠를 얘기하자면 또 을축생 소띠는 그렇지만 계축생들은 조금 어려워요. 올해가 굉장히 좀 안 좋고, 어, 그랬어요.
진짜 연락 많이 왔어요. 네.
올해가 좀 많이 안 좋고 내년까지 조금 힘들 수 있어.
음.
여기도 사람들하고의 타협을 좀 잘 못해. 좀 고집스러운 분들이 좀 많아요. 포용력이 좀 부족하다 그럴까? 겉으로 포용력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은 보이지만 솔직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포용력이 약간 부족하다 그럴까?
음. 음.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볼 때 그 사람들이 보면 어, 굉장히 우직하다고 보일 수가 있어. 뚝심 있다고 하지만 좀 이렇게 융통성이 조금 없다 그럴까?
음.
어, 그래서 내년까지도 구설에서는 조금 벗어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내년까지는 힘들다.
음, 내년까지는 그래도 좀 힘들 걸로 보여.
아.
신축생 소띠분들은 그나마 조금 괜찮을 것 같아. 어, 금전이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들어올 것 같아요. 을축생분들도 내년에는 금전이 조금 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그 전체적으로 보면 삼재 영에서 이제 완전히 좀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을축생, 신축생.
을축생, 신축생. 근데 서른일곱 을축생이고 육십일 신축생이에요.
네.
환갑을 넘어서는 시점, 내가 초년운이 들어오는 시점, 그 시점이야.
어. 어.
사람한테는 뭐든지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 십 년 대운이라고 하지만 내가 마냥 우리가 사람들이 마냥 안 되라는 법 없어요. 죽으라는 법 없어. 근데 마냥 올라가지도 않아. 어떤 모든 그래프들이 올라가면 내려오기 마련이야. 꼭대기도 찍으면 또 다시 내려와야 되는 거. 산의 정상에 올라가면 우리 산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 응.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어느 타이밍에 올라갔다고 보여요.
음.
이분들이 또 을축생분들은 금전이 좀 올라탔었었어. 삼십 대 초반에 올라갔었어. 올라갔다 내려왔어 지금.
아.
내려왔는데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올라가요.
이건 원래 뭐 이제 성조운 같은 거 이런 거는 대운을 받는 거는 요 시기 때 아니면은 못 받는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요 시기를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우리 신축, 신축생분도 마찬가지지? 지금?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올해 잘 넘어가셔서 올해 해볼 수 있는 거, 금전이 들어가도 금전 들어오는 만큼 또 배가 되는 그런 일들도 참 많거든. 놓치지 말고 올해 내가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내년을 기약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